안녕하세요. 자, 대한민국 지역 분석과 실전 경매를 여행처럼, 멘토 이영욱의 부동산여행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시 25개구 중에서 강서구 편을 한번 여러분하고 함께 둘러보려고 합니다. 자, 강서구 하면 우리가 마곡도 알 거고 또 화곡동 이런 데들 기억이 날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방화동이라는 곳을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여행하듯 한번 둘러보려고 해요. 자, 우리 김포공항이 김포에 있나요? 서울에 있나요? 자, 김포공항은 우리 서울 강서구에 있어요. 그리고 그 서울 강서구 김포공항 인근에 방화동이 있고 또 방화동 우측에 마곡이 있습니다. 자, 마곡이라고 하면 우리 아마 마곡 사이언스 파크 기억나실 거예요. 그리고 식물원도 크게 있고, 그래서 오늘 천천히 저와 함께 한번 강서구 방화동을 한번 구경 가는 느낌으로 볼게요. 자, 우리 좌측에 있는 서울시 지도를 한번 보게 되면, 자, 한강이 이렇게 W 모양으로 좀 되어 있고 강서구가 서울시 25개구의 가장 좌측에 있죠. 그렇죠? 그래서 강서구를 이제 건너게 되면 수도권이 나오고 강서구 안에 마곡, 방화, 개화, 화곡 등등등, 등촌, 염창 이런 동네들이 좀 있습니다. 자, 지도를 항상 우리가 염두를 해보라고 그랬고, 우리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그 강서구의 경계가 좀 나오죠. 그래서 강서구 좌측에 김포시가 있고 김포시 아래 강서구 김포국제공항이 상당히 면적이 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용산에 용산공원이 있듯이 우리 강서구에도 우리 식물원이 있죠. 여기 식물원 있고 그 아래쪽부터 이제 마곡 엠밸리, 마곡할 때 M 이라고 해서 엠밸리라고 진행이 되고, 그리고 이제 마곡으로 이전을 하지만 이 강서구청 기존에 있는 자리가 있고 그 아래쪽에는 부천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강서구 하면 이제 5호선하고 9호선. 자, 좋은 라인들이죠. 일단 9호선 하면 가장 늦게 생기기도 했지만 9호선은 고속터미널을 가고 우리 강남 쪽 접근성이 있고, 그리고 우리 공덕이라든지 여의도라든지 이렇게 일자리들로 이동이 가능한 노선들이고, 5호선 역시나 마찬가지죠. 예, 충정로도 가고 또 여의도 쪽 가고 이렇게 일자리로 연결이 되는 5호선, 9호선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김포공항 바로 앞에 내리면 우리 롯데몰도 있죠. 이렇게 일단 강서구의 전반적인 경계를 한번 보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다시피 우리 지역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서 우리 지자체가 설계해 둔 거점 계획을 잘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거점이라고 하는 건 일단 일자리 중심으로 하면서 우리 전체적인 균형 발전을 하기 위한 어떤 그 플랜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강서구에서 이제는 마곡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제일 먼저 서울에 총 7개의 광역중심이 있는데 마곡이 지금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7개에는 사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잠실도 있고요. 창동, 상계, 가산, 대림도 있고요. 그렇죠? 용산도 있고 이렇게 총 7개 정도가 쭉 동부권, 동남권, 서부권, 서남권, 도심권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마곡이 그 중에 하나다. 그리고 우리 생활권 계획으로 나오게 되면 지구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53개의 지구 중심이 있는데 보시다시피 김포공항과 연계되는 상업문화관광 중심지라고 해서 공항 지구 중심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주거지 용도관리 및 이전 적지 개발 관련된 문화중심지라고 해서 강서 지구 중심이 있어요. 이전 적지라고 하는 거는 그동안 우리 주거 단지에서 별로 이렇게 선호하지 않은 그런, 예를 들면 교도소라든지 물류 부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밖으로 빼어내고 공동주택이나 일자리나 또는 문화시설, 체육시설 이런 등등으로 개발하는 걸 보고 이전 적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9호선 등촌역 아시죠? 등촌 지구중심이 있고, 그리고 화곡 지구중심. 사실 그 화곡이라고 한다면 우리 아파트 단지들도 많이 있지만 불명예스러웠던 그런 빌라가 많다는 게 아마 여러분들이 좀 선입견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깡통 전세, 역전세, 전세 사기 등등 있지만 우리 화곡역이나 우장산역 쪽으로 가게 되면 우장산 아이파크, 강서 힐스테이트 또는 화곡 푸르지오 등등 좀 구축이긴 하지만 화곡에서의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이 있다. 그리고 강서구 자체가 미라클 메디컬 특구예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발산역이나 우장산역 쪽에 내리게 되면 많은 병의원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대 서울병원도 있고 또 미지베드 병원도 있고 이런 그 스트리트 쪽에 굉장히 많은 병원들이 좀 있죠. 그리고 우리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까치산 지구중심이 또 있어요. 그래서 관광 인프라 확충 및 용도 관리와 연계한 관광 근린 지원 중심지다. 이렇게 크게 강서구가 광역 중심 마곡 하나, 그리고 지구 중심이 5개로 나눠져 있구나. 이런 거 먼저 보고 지역을 조금 더 들어가 보는 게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향입니다. 자, 이번에는 생활권을 좀 보려고 해요. 자, 한강이 있고 제일 위에 마곡 지역 생활권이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 우리 김포공항이 있는 공항 방화 지역 생활권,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그 병의원 많았던 발산 지역 생활권. 이 발산 쪽에 가게 되면 그 맛집들도 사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마곡에도 맛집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뭐 번화하고 또 맛집들이 좀 많이 있고 구색이 많은 발산 쪽으로 좀 오기도 하죠. 그리고 오른쪽에 가게 되면 이제 양천구 가기 전에 염창동에 있는 염창 지역 생활권이 있고 그 아래 화곡 1, 2 생활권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하나씩 하나씩 대략적으로 좀 보고 방화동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한번 공부를 좀 해볼까 해요. 먼저 지금 첫 번째 생활권의 공항 방화 생활권이죠. 그래서 면적은 약 2070헥타르라고 해서 강서구 면적의 약 10%를 차지하고 있는데, 우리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1헥타르는 3,000평입니다. 그래서 총 인구가 약 10만 명이 약간 넘고 있고, 이쪽 그 김포공항과 위에 있는 방화동 바로 오른쪽이 마곡입니다. 그래서 이 마곡 도시개발 사업에 관련돼서 이제 우리 주거단지로서 점점점 개발이 되고 있고, 특히 방화뉴타운이 지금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에 오늘은 좀 초점을 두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9호선하고 5호선, 자, 아래쪽에 있는 보라색 5호선, 위에 쪽에 겨자 색깔로 되어 있는 9호선을 보게 되면 여기 공항철도 마곡나루역, 9호선 마곡나루역이 있죠. 자, 마곡나루역에서 한정거장을 가게 되면 신방화역이에요. 그랬더니 신방화역하고 또 한정거장 갔더니 공항시장역에 나오고 그 아래쪽에는 5호선 여의도 가는 송정역이 있는데, 위에 9호선 공항시장역, 또 5호선 송정역, 그리고 더 위에 9호선 신방화역 일대가 다 지금 뉴타운입니다. 자, 뉴타운 말씀드렸죠. 개별, 재개발, 재건축 단지들로 하게 되면 우리 지자체에서 볼 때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좀 더 넓고 시너지가 나는 그런 대규모의 어떤 클러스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뉴타운이라고 명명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여기 신방화역 바로 나오자마자 방화 6구역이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왼쪽이죠. 왼쪽에 보게 되면 방화 5구역, 그리고 한 칸 더 가게 되면 방화 3구역. 그래서 지금 진행 속도를 보게 되면 이 신방화역하고 가까운 쪽부터 먼저 되고 있어요. 자, 우측 상단에 보면 6구역이라고 해서 약 한 550세대인데 여기는 지금 현재 이주 철거가 돼서 이게 분양을 앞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방화 6구역의 특징은 바로 오른쪽이 마곡 엠밸리입니다. 오른쪽은 마곡동, 또 왼쪽은 방화동, 이렇게 되죠. 그래서 면적은 5구역보다 작긴 하지만 우리 제일 먼저 우리 긴등마을 우리 개발했던 마곡 힐스테이트가 이미 들어와 있고, 그 바로 길 건너서 이 마곡 생활권을 같이 누릴 수 있는 게 바로 방화 6구역이고, 5구역은 지금 사업시행 인가 후에 지금 시공사 선정까지 완료가 되어 있고, 좀 늦게 가는 이제 방화 3구역도 면적이 상당히 크죠. 이 방화 3구역의 아래쪽은 공항시장역하고 아주 밀접해 있어요.
공항시장역은 여러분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 조금 노후화됐습니다만 이 공항시장역 부근도 일대가 다 개발 계획이 있고, 그리고 이제 방화 2구역이라고 해서 여기는 신속 통합으로 좀 진행이 되죠. 그래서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약 740세대, 그리고 3구역이 약 1600세대, 그렇죠? 5구역이 1600세대, 그리고 6구역이 550세대, 550세대 일대가 다 개발을 앞두고 있다라고 하는 게, 그동안은 우리가 이 서울시 25개국에서 제일 좀 멀리 외곽으로 나가는 데가 사실 그 중에 하나가 방화 뉴타운이었고, 우리 송파 쪽에 거여 마천 뉴타운이었고, 그리고 우리 저쪽 노원 쪽에 가면 또 상계 뉴타운이 있었죠. 그런데 우리가 최근 시장이 아주 좋았을 때 지금 이제 주춤하면서 살짝 그냥 보합 상태에 달려가고 있지만, 우리 시장이 좋았을 때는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인기가 너무 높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살짝 보합 상태이긴 하지만 인서울에서 신축 대단지를 한번 염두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방화 뉴타운도 한번 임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자, 우리 지역 분석이라고 하는 건 그 도시기본계획이나 생활권 계획에서 우리 지자체의 플랜이 있다면 그 플랜이 현재 상태에서 어디까지 움직이고 있을까를 우리는 주로 뭐 지자체 보도자료라든지 또는 우리 일반 언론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근래에 나왔던 방화 뉴타운 몇 개만 한번 볼게요. 자, 이코노미스트에서 방화동 신통기획 선정이라고 해서 마곡지구 김포공항 개발에 발돋움할까라고 기사를 냈죠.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9호선, 5호선에 1, 2, 3, 4, 5, 6, 7, 8이라는 구역이 있었는데 기사에서 보다시피 1구역, 4구역, 7구역, 8구역은 해제가 됐고 2구역은 신통으로 진행이 되고 지금 6구역부터 6구역, 5구역, 3구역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이 방화동 일대가 바로 오른쪽에는 김포이긴 하지만 아래쪽에는 김포공항이고 오른쪽에는 마곡 어마어마한 일자리가 있는 20만 일자리가 있고 지금도 CP1, CP2, CP3, CP4 우리 마곡역 내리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그 공사 중인 면을 오늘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우리 방화 뉴타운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 한번 알고 최근에 임장했던 모습 한번 볼게요. 자, 우리 그 9호선 내려서 우리 마곡 6구역부터 보게 되면 지금 펜스가 일대에 크게 쳐 있어요. 그래서 펜스 사이로 제가 좀 사진을 찍었던 겁니다. 여기가 이제 대단지 아파트로 바로 맞은편은 마곡동이라고 그랬죠? 엠밸리가 있는 식물원도 가깝게 있고 사이언스파크도 가깝게 있고 그 사진을 잠깐 한번 찍어서 보여드린 거고, 그리고 이제 공가가 발생하죠. 우리 이주 철거하게 되면. 그래서 이런 그 표지판도 많이 보실 수 있고, 이 구역은 이제 3구역이에요. 그래서 아까 6구역, 5구역, 3구역 순이라고 했는데, 자, 아직 제일 느리죠. 그래서 조합 설립하고 이제 각각의 그런 시공사들이 우리 방화 3구역의 그 아주 성공적인 사업 진행을 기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뭐 홍보하고 있는 그런 플래카드도 좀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가장 그 방화뉴타운의 큰 장점은 인서울이면서 9호선과 5호선을 이용할 수 있으면서 우리 여의도나 강남 접근성이 가능한 9호선, 5호선 급행도 이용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나만 새 아파트가 되는 게 아니라 일대가 전체가 새거가 되고 있고, 김포공항에 우리 주차장 부지 지하화하고 개발하는 거 있죠? 업무단지 개발하죠? 공항시장 개발하죠? 마곡 계속 올라가고 있죠? 방화뉴타운 가고 있죠? 이렇게 전반적인 그런 방화동이 달라지고 있다. 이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거네요. 자, 아래쪽에 김포공항 복합개발 사업부지, 오른쪽 이 위쪽이 바로 방화뉴타운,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마곡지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보셨고요. 전체적인 우리 강서구의 상태에서 우리 여기 과해동, 오곡동, 오쇠동 잘 못 들어봤을 겁니다. 이런 동네들은 이제 김포공항이라고 보시면 되고, 9호선 연결되는 개화동과 우리 마곡 사이언스파크가 있는 식물원인 마곡동 사이에 방화동이 있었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우리 아마 잘 들어보셨던 내발산동, 외발산동, 그리고 화곡동, 그리고 9호선이 지나가는 염창, 등촌, 가양, 마곡, 방화, 개화, 이렇게 보니까 한강 아래쪽으로 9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네요. 그렇죠? 이렇게 오늘 한번 강서구 방화동 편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봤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뭐 욕심은 많이 있지만 큰 범주에서 우리 도시를 한번 살펴보고 지역 분석을 해보고, 뭐 서울이든 수도권이든 또는 기회가 된다면 우리 지방의 일부 지역들까지 또 더 한번 나아간다면 그 지역에서의 또 관광에 대한 뭐 이슈라든지 또는 맛집도 소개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지역 분석과 실전 경매를 여행처럼 하는 멘토 이영욱의 부동산여행. 오늘은 서울시 강서구 방화동 편이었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 멘토 이영욱의 생생경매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지역 분석과 경매에 관련된 다양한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접하실 수 있으니까 우리 네이버 카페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우리 소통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이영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